평범한 휴지걸이는 이제 그만. 우리 집 휴지, 이제 하나의 인테리어 오브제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필요한 곳으로 옮길 때마다 불편하고 여기저기 굴러다니거나 먼지 쌓인 모습에 인테리어까지 망치는 기분. 저만 그런가요? 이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줄 아이템. 바로 레디박스 모던 손잡이 두루마리 휴지 케이스입니다. 세련된 화이트블랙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이든 모던하고 깔끔하게 연출해드려요. 튼튼한 가죽 손잡이 덕분에 주방, 거실, 욕실, 어디든 원하는 곳으로 편리하게 이동하며 사용할 수 있답니다. 특히 휴지심을 제거하고 뽑아 쓰는 방식이라 엉킴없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먼지 걱정 없이 위생적이며 가벼운 PT 소재로 세척까지 간편하다는 점, 손잡이 디자인으로 편의성과 이동성을 강화한 레디박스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은 정말 고급스럽고 실용적이다, 거실 인테리어의 포인트가 된다며 극찬하시고 휴지심 없이 쓰는 방식이 이렇게 편할 줄 몰랐다고 입을 모으세요. 손잡이 덕분에 걸어두거나 이동이 편리해서 만족도가 정말 높다고 합니다. 이제 레디박스 손잡이 두루마리 휴지 케이스로 당신의 공간을 더욱 편리하고 세련되게 완성해보세요.